엘제이비뇨기과 의료진의 오십 차례 해외 국제학회 발표 중 사십팔 번째 발표를 알아보겠습니다. 독일 베를린 인터콘티넨탈 호텔 컨벤션 룸에서 개최된 국제 안드로젠 학회에서 쓰리엠 복합 음경 확대 수술 후 회복이 지연되는 케이스들에 관한 원인 분석과 해결 기법에 대한 내용을 엘제이비뇨기과 이주형, 장수현 원장이 발표하여 크게 호평받았습니다. 진피 이식 조루수술 추가 진피 선택 시 주의점을 알아보겠습니다. 추가 진피 조루수술에서 안전한 동종 저장 진피 사용은 기본이며 필수입니다. 지나치게 싼 가격의 조루수술은 이종 진피, 소, 돼지이므로 주의를 요합니다. 동종 진피가 안전하고 영구적인 효과에서 탁월하며 이종 진피는 부작용이 많기 때문에 음경 확대술에서는 가격이 싸다고 해도 써서는 안 됩니다. 엘제이비뇨기과 의료진의 오십 차례 해외 국제학회 발표 중 삼십칠 번째를 알아보겠습니다. 캐나다 밴쿠버 웨스틴 호텔 컨벤션 센터에서 개최된 미국 비뇨기과 학회 웨스턴 섹션 더블유에스에이유에이에서 본 엘제이비뇨기과 의료진이 쓰리엠 음경 확대술 시술법 중 아이시저와 전기소작을 결합한 아이이 multilayer 박리법을 발표하여 큰 호평을 받았습니다. 이 수술 기법은 현재 쓰리엠 확대술이 자연스러운 형태와 촉감을 유지하는 데 있어 중요한 필수적인 역할을 담당합니다. 엘제이비뇨기과 의료진은 세계적 권위의 유럽 성기능학회 이에스에스엠에서 쓰리엠 음경 확대술에 관한 보고라는 타이틀의 연제를 발표하여 최우수 수술 발표상 Award for Best Surgical Presentation을 수상하였습니다. 학술대회 심사위원들은 쓰리엠의 세 가지 수술 기법에 관한 혁신성과 안전성, 높은 효과를 보이는 특성 등을 수상 이유로 들었습니다. 이것은 엘제이비뇨기과의 음경 확대 수술의 우수성을 보여주는 증거입니다. 엘제이비뇨기과의 이주형, 장수현 원장은 연세대학교 의과대학을 졸업하고 신촌 세브란스 병원 비뇨기과 전문의를 수료하였습니다. 이후 지난 십팔 년간 엘제이비뇨기과를 운영하면서 쓰리엠 음경 확대와 추가 진피 조루 수술에 관한 오십 차례 이상의 국제학회 발표 경력을 쌓아왔습니다. 세계 성기능학회, 유럽 성기능학회, 아태 성기능학회, 세계 성학회, 세계 남성학회, 유럽 성학회, 북미 성기능학회, 미국 비뇨기과 학회 등 세계적인 권위의 학회를 망라하여 엘제이 의료진은 전문가들로부터 인정받아왔습니다. 추가 진피 조루수술의 사중 감각 둔화 원리를 알아보겠습니다. 첫 번째, 전체 음경 몸통을 진피가 감싸주어서 전체 음경을 둔화시킬 수가 있습니다. 두 번째, 귀두 테두리에 삽입되는 진피로 인해 귀두 전체가 몸통과 똑같이 둔화됩니다. 세 번째, 마찰이 많은 음경 몸통 열두 시 위치를 추가 진피로 집중적으로 둔화시켜 효과적으로 감각을 줄여줍니다. 네 번째, 수술 후 변화로 인해 피스톤 운동 시 귀두의 자연스러운 마찰력이 감소하게 되어 더욱더 둔하게 느껴지게 됩니다. 이렇듯 엘제이 비뇨기과의 추가 진피 조루수술은 감각을 둔하게 최적화시키는 데에 있어 매우 효과적이고 정확하고도 안전하게 시행되는 탁월한 조루 수술법입니다. 엘제이는 쓰리엠 확대, 조루치료 관련 해외 국제학회에 오십 차례 이상 발표하였고 심사위원들로부터 호평받았습니다. 권위 있는 국제학회의 세계적인 전문가들로 구성된 학술위원들의 검증을 거쳤고 유럽 성기능학회에서는 최우수 수술 발표상을 수상하여 국내 남성 비뇨기과를 통틀어 유례없는 경력과 실력을 확보하고 있습니다.